선배님 뽑았나?
아니 그 일단은 오락실 가서 펀치 치고 야시장 가면 너무 배부르다고?
아니, 다 배부르지 않아요?
배부르지.
그러니까 야시장 가면 의미가 없잖아. 거기 사람들한테 치이고 구경만 하고 올 거면 안 가는 게 낫지.
이렇게 계획을 왜 짰어? 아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일단은 일단 펀치 해야 되잖아 하기는. 그죠? 펀치 하긴 해야 될 거 아니야. 미션 받은 거니까.
근데 여기서 이제 볼링 보니까 볼링도 괜찮다고 의견이 들어온 거죠.
펀치 대신에? 펀치 대신?
그건 몰라요.
오, 오락실 어디인지 알아. 이 길 끝까지 가면 있어.
예전에 엑스밀라노 있는데.
아 여기가 엑스밀라노야 뭐. 어 여기 있다. 오락실 찾았다. 펀치 있어. 펀치. 펀치 있다. 오케이. 이거는 사람 모으기 힘드니까 레이님이랑 할게. 레이님이랑. 레이님이랑 해서 이길게요. 아 이분 너무 떡대 너무 좋은데? 아, 이분 떡대 너무 좋은데? 아 레이님이랑 하면 안 돼요? 아 떡대 너무 좋은데? 아 떡대 너무 좋은데? 천 원짜리 좀 줘.
몇 장?
저기요, 돈 먹기 전에
<laughs>
미션 미션. 감사합니다.
근데 이거 지면 어떡해?
지면 어떡할 거예요?
지금 다시 할게, 다시 할게. 먼저 벌칙이 있어야지. 아, 자 구백 점.
구백이.
아 잠깐만. 열심히 안 하셔도 돼요. 안 돼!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레, 레이저 안 쳐봐요. 한 번 남, 한 번 남았어, 한 번 남았어. 남았어, 남았어.
가봐, 가봐, 가봐.
아,
끝났는데?
아, 레이님은. <laughs> 팔백칠십 점. 저기요.
한 번만 더. 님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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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삼. <laughs> 님삼. 이겼다, 이거. <laughs> 일등 아. 나이스! 자,
와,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팔백이십 점.
한 손으로 부쉈다. 야, 두 손으로 치고 그러면.
잠깐만.
야, 기회 한 번 더 드릴게요.
자, 구백팔 점.
손으로, 손으로 바뀐다며.
잠깐만, 아, 손 아파. 한 번 더, 한 번 더. 제발, 제발. 나이스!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미션 성공, 미션 성공.
한 번만 더 넣어봐봐.
한 번 더 보라고요? 아, 치시게요?
에? 아, 한 번만 해볼게요.
치시게? 아, 힘들어. 아, 더워.
뒤태 조그매.
에?
은비님이 뒤태 조그마대.
아니, 좀 커 보이게 찍어주세요, 그러면은. 감독님, 카메라 감독님.
어, 조그만 걸 어떻게 크게 키웁니까?
아! 아! 사람 너무 많아.
시작되었다.
사람 너무 많아. 사람 너무 많아. 사람 너무 많아. 뒤에, 뒤에. 사람 너무 많아. 자, 오세요. 다 뭉쳐서 다닐게요. 우리 일행들끼리 뭉쳐 다닐게요. 자, 더 오세요. 자, 우리 스태프들 오세요. 붙으세요. 아. <laughs> 되게 먼 산 봐. 되게 먼 산 봐. 여기 위에 한번 찍어주세요. 여기가 바로 서문시장, 야시장입니다. 그렇소.
어, 어, 어,
사람 엄청 많아. 사람 줄 봐요. 그러니까 요쪽으로, 요쪽으로 이렇게 쫙 있고 먹을 게, 뭐 먹을 것도 있고 이렇게 있고 사람 쫙 이렇게 줄 서 있는 거야. 오케이? 갑시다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얘들아. 아유, 죄송합니다. 잘 따라와, 다은아.
무한질주. 도빠의 무한질주. 아무도 부딪히지 않아. 애기들을 좋아하네.
없는데? 이 사람들 다른 거 사러 갔다.
저희.
또 다른 거 사러 간다던데? 있다고요? 친구를 찾습니다. 친구를 찾습니다. 친구를 찾습니다. 초밥집 앞에 서 있는 친구를 찾습니다. 나를 부끄러워하고 있는 친구를 찾습니다. 친구야. 친구야. 부끄러워하지 마. 얘 어디 갔어? 희순이 어디 갔어? 너 왜 거기 있어? 친구야. 친구야. 어. 우리 친구잖아. 왜 모른 척해 자꾸. 나 모른 척해. 왜? 친구야. 연어가 그렇게 먹고 싶었어?
너무 많아지고 있어.
제가 짠 거야. 노래 한 개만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픔이 좀 더 작아질까, 의미 없는 만남을 하다가 어느 날 그대가 흘린 눈물 왠지 나와 같다 느껴서 이렇게 그대를 지키는가 봐요. 행복하기만 했던 그대를 몰랐던 누군가 또 알아야 더 안 올라가요. 다 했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갑시다. <laughs> 이 정도면 됐죠? 아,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부르면 민폐될까봐, 기다리시는데 귀 아프실까봐. 어, 귀 아프실까봐. 이 정도로만 할게요. 아, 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? 음, 이 정도만 할게요.
아, 눈, 눈 깜빡이네. 피곤하다.
정말 미안한.
소감요? 엄청 힘듭니다. 따라다니느라 힘들어, 따라다니느라. 더 힘들어, 힘들어. 덮밥님도 힘들지만 따라다니는 저희도 힘드네요.
보통 일 아니라니까.
계획을 짜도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.
당신 벗으니까 사람이 달라 보인다고?
<laughs> 다른 사람, 다른 사람 돼.
그런 것 같아요. 이제 배그 잘하기. 그 마음대로 되니? <laughs> 그 말이 더 상처야. 그 말이 상처야.
더 열심히 배그 하시겠지. 이제 안 질라고 열심히 하시겠지.
느낀 게 뭔지 알아요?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고 안 하고 따라서 처음에 계약을 잘해야 된다. 어? 그러니까 마이너스 키를 적당히 해야 된다.